저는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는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어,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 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손을 가까이 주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속하였느니라.
저물어 해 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분 앞에 모였더라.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어, 어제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나서 어, 그리고 성령 충만하신 가운데 광야에서 또 시험에 통과하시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세례 요한이 갇히고 나서 그 다음부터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어, 오늘 십육 절서부터 나오는 내용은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는 가운데 어, 이제 먼저 제자를 부르시는 대목이 나오죠. 그래서 십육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가 어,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는 대목, 그리고 이십일 절서부터 오늘 삼십사 절까지가 그 제자들과 함께 어, 이제 사역을 하시는 내용들, 이렇게 이렇게 두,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십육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제자로 어, 또 부르셨는지, 그리고 부르심을 받은 이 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이렇게 어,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니까 갈릴리 해변에 지나가시다가, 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어, 예루살렘 근처 베들레헴입니다. 어, 그곳에 인구조사 때문에 어, 이제 갔다 거기서 태어나셨잖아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예수님께서 이제, 어, 어, 애굽의 피신에 있다가 그리고 나서 원래는 베들레헴으로 올라오셔야 되는데 이제 베들레헴 근처 자체가, 어, 예, 예루살렘 근처 자체가 아직 이제 헤롯이, 헤롯의 아들이 이제 왕이 되어진 가운데, 어, 그것도 헤롯이에요. 이제 헤롯 대왕, 그리고 헤롯 대왕의 아들도 또 헤롯입니다. 근데 그자가 아직 살아있는 가운데, 어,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두려워해서 결국 어디로 가게 되냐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 거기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시게 됩니다. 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는, 어, 갈릴리 근처에 있는 이제 도시, 이제 작은 마을들 가운데 하나예요. 그래서 어, 갈릴리 그 지역에 있는 도시들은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라 그냥 마을 형태의, 어, 작은 이제 소도시입니다. 이제 그리고, 어, 경제적으로 그렇게 크게 뭐라 그럴까요? 이제 부한 곳은 아니라 이제 가난한 지역이죠. 어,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을 하셨던 지역이 어디였었냐면 이제 그 갈릴리 해변 중심으로 해서 여러 마을들이 존재를 했는데, 어, 그 마을들 중심으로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하시게 됩니다. 자, 십육 절에 보니까 그 갈릴리 해변에 지나가시다가, 자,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라고 나와 있는데, 어, 이 시몬은 어, 베드로가 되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이름이죠. 나중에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시몬에게 너는 이제 시몬이 아니라 내가 베드로다라고 이제 새로 이름을 주시죠. 자, 그런 가운데 이 사람들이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뭐 하는 사람이었대요? 어부였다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종종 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의 몇 가지 이렇게 종류들을 이제 몇 가지 특징들을 어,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 내용을 종종 설명을 합니다. 어, 하나님은 어, 이제 어떤 사람을 쓰시느냐, 놀다가 쓰임 받은 사람은 성경에 아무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구약에도 마찬가지고 신약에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거의 백 퍼센트는 부르심을 받는 그 순간마저도 뭐 하고 있었느냐면 그가 해야 할 그 장소에서 그가 해야 할 일들을 하고 있던 자들이었어요. 예, 특별히 이 제자들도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부였기 때문에, 그냥 뭐 어부였기 때문에 바다에서, 이 호, 이제 호수죠. 여기에서 뭐 하고 있었어요? 그물을 던지며 자기가 할 일을 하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냥 막연히 그냥 멍하니 앉아서 하나님 제가 무엇에 쓰임 받을까요? 하나님 저에게 비전을 주세요. 저에게 사명을 주세요. 여러분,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찾지 않으세요. 난 지금 거기에서 어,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열심히 성실하게 충성을 다하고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느냐, 어떤 사람을, 어떤 사람이 어, 제자가 되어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첫 번째 특징을 이제 짚어본다면, 어, 자기에게 맡겨주신, 어떻게 보면 작은 일이다라고 할지라도 성실하게 충성을 다하는, 어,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고 또 그런 사람이 제자가 되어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 가운데 십칠 절에 보니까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 뭐라고 말씀하시냐, 나를 따라오래요. 어, 따라오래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굉장히 어, 중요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어, 고기를 낚고 있는, 고기를 잡고 있는 이 어부들을 향하여서 어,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 지금까지는 너희가 고기를 낚고 있었지만, 고기를 낚고 있었지만 이제부터는 너희가 뭘 낚는데요? 사람을 낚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어, 이제 같은 형태의 직업, 이제 하지만 어, 전혀 다른, 고기를 낚느냐 사람을 낚느냐라고 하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전을 던져주시게 되면서 그들로 하여금 따라오라고 말씀하시지요. 자, 그런 가운데 이제 그런 가운데 어, 중요한 대목이 이 마가라고 하는 사람이 쓰고 있는 이 필체의 특징일 수도 있겠지만 강조하고 있는 내용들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십팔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어, 이 십팔 절에 나와 있는 이, 간, 이 짧은 이 구절 자체가 제자 되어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 내용을 포기, 이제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단어 하나가 뭐냐면 곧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곧이라고 하는 단어.
이 곧이라고 하는 단어가 보면 이제, 이제 영어로 보면 at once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번에, 한 번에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이 베드로, 이 시몬하고 안드레를 보시고 나서 무슨 삼고초려하는 것처럼 막 설득하고, 야, 너는 내 제자가 돼야 돼. 어, 너는 진짜 어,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어. 막 하면서 막 설득하고 설명해주고 이해시켜주고 막 그런 가운데, 아, 제가 좀 고민 좀 해볼게요. 아, 조금만 더 생각해볼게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쓰는 표현들 제가 기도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식이에요. 막 그렇게 해가지고, 아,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뭐 했대요? At once, 곧, 한 번에요. 한 번에. 아, 즉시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찌 보면 어, 그 당시의 평균치로 볼 때 어떻게 보면 뭐 배운 사람들도 아니었고요. 똑똑한 사람들도 아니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들이 제자가, 제자가 되었고, 나중에 사도신, 사도행전에 보면 그렇게 쓰임받는 자들, 사도가 되었을 수 있었을까? 어떻게 보면 그들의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것이 뭐냐면 순종하되 어떻게 순종했어요? 곧 순종했어요. 곧 순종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게 제일 어려워서 제자가 못 돼요. 어, 곧. 그러니까 어, 아직 제 마음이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어, 이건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이건 제자 되어질 상황이 아닌 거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그늘을, 그물을 던지며 고기를 잡고 있는 그 상황에서 어, 제가 지금 고기 잡고 있는 거 안 보이십니까? 제가 지금 바쁜 거 안 보이십니까? 여러 가지 될 수 있는 핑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곧 순종할 줄 아는 것. 이게 제자 되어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어 이제 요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구 년도에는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상황이 되어지면, 내 마음이 어쩌면, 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다라고 한다면 어 그럼요, 제가 해야죠. 어, 라고 하는 뭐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제자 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순종을 했는데 이제 결국 예수님을 따라간 거예요. 따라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근데 뭐 하며 따라갔어요?
그물을 버려두고 따라갑니다. 어, 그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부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어, 이걸 버리면 어부가 아, 안 되겠죠. 어부가 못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한다라고 하는 상황에서, 결국 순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상황에서 순종으로 우리가 어, 행동을 딱 이행하지 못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순종하기 직전에 우리가 고민해봐요. 내가 이걸 하면 어, 내가 이로울 것이냐, 내가 손해를 볼 것이냐. 그러니까 고민을 해요. 계산을 해본다는 거죠. 근데 계산을 해본 결과 내가 좀 손해를 볼 것 같으면 이게 순종이 잘 안 돼요. 어, 근데 여러분, 이게 제자 되어짐에 있어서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내가 생각할 때 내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그 무엇인가의 가치를 포기해야 하는 것을 함께 동반합니다. 그러니까 버려두는 것이 없는 순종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이게 왜 중요하느냐? 예, 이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나중에 보면 병을 고치시고 귀신도 쫓으시니까 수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인기 있는 부분, 인기 있는 분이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되는데, 정말 그나마, 그나마 마지막 순간까지라도 예수님을 따랐던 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버린 경험이 있는 자들이 마지막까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내가 그분을 따르기 위해서, 내 신앙을 위해서, 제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아직까지 무엇인가를 포기해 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느 순간에 그냥 내려놓게 돼요. 포기하게 돼요. 그러니까 제자 되어진 자의 특징을 보니까 무엇이 되었든, 그러니까 사실은 이번 주일날서부터 계속 이어가야 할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자에 대한 내용이 계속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부자가 왜 천국에 못 들어가느냐, 어, 들어가기 어려우냐, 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거기 보면 제자들 중에 이제 베드로가 막 얘기하면 우리는 뭐도 버렸느니 뭐도 버렸느니, 사실 이 얘기예요. 예, 그들에게 있어서 그물도 그렇고 이 밑에 보면 심지어 배도 그렇고 심지어 아버지까지도 버려두고 떠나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내려놓는 결단, 그것이 결국 순종을 가능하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이천십구 년도에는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래요. 순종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그 무엇도 포기하지 않으면서의 순종을 하려고 하는 굉장히 뭐한 사람이라 그럴까요? 그걸 포기하고 싶지는 않고 순종을 하고는 싶고, 어, 이게 말이 안 되는 어, 그런 상황으로 어, 이제 결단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 내용을 볼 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어, 포기하지 않으면, 버려둔, 버리는 것이 없는 순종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하나님 요구하실 거예요. 네가 나를 따르길 원하느냐, 네가 나에게 순종하길 원하느냐, 어, 그러면 버릴 것이 있다는 거지요. 사실 아주 간단한 예로 어, 새벽 예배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나님 감동을 주셨어요. 어, 새해에는 그래도 어, 기도 제목 이렇게 보니까 어, 새해에는 최소한 어, 한 번 이상, 두 번 이상 새벽 예배에 나올 수 있게끔 해주세요. 이게 어떻게 보면 순종, 하나님 주신 감동을 따라 순종하겠다는 거죠. 근데 새벽 예배에 올 때 일단 최소한 뭘 포기하셨어요? 아, 이 황금 같은 단잠을 포기하고 오신 거죠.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며 은혜 받길 원하는 것, 말씀 받길 원하는, 여기에 순종하기 위해서라도 요 작은 순, 이 순종도 뭘 포기하는 거예요? 이 아침의 잠을 포기하는. 어, 그리고 그러면서 사실 아침 잠만 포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저녁도 문제인 거예요. 이제 어, 내일 새벽 예배에 간다, 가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압박감이 딱 있으면 저녁에 뭐해요? 어, 늦게까지 어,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해요. 어, 빨리 자야지. 그래야지 피곤하지 않지. 그러니까 아침 잠도 포기함과 더불어 저녁 때 하고 있는 것을 내가 또 포기하게 되면서 어, 그래서 여러 가지를 포기하고 내려놓는 것이 있을 때 그때 순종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새해 여러분 진짜 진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계산하고 어, 고민하고 여러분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놓는 가운데 여러분 버릴 것이 있으면 또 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십구 절에 보니까 조금 더 가시다가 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자, 그들도 배에 있었대요. 어, 그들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제 부르십니다. 자, 그럴 때에 이들은 어, 뭘 버렸냐면 이제 아버지 세베대 그리고 품꾼들까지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어, 이 약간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가 어, 어부였고, 어, 야고보가 요, 야고보하고 요한이 이제 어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가운데 최소한, 어, 이 네 명이 이제 갈릴리 출신으로서 어부였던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위에 베드로하고 안드레가 어부한 것과 요 밑에 야고보와 요한이 어부한 거하고는 조금 규모가 좀 다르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기 보니까, 어, 이제 안, 야고보와 요한은 뭘 데리고 있었어요?
그 아버지가 세베대였는데 아버지가 품꾼과 함께 어, 이 어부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시몬과 안드레는 그냥 가족 단위에서 그냥 배 하나 가지고서 적당히 어, 조그맣게 이제 어, 생계를 꾸려가는, 그러니까 생계형 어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 밑에 야고보와 요한은 생계형이기보다는 품꾼을 거느리고 있을 정도로, 예를 들어서 큰 배, 어, 배도 한두 척이 아니라 여러 배를 두고 있는, 어, 이제, 어, 뭐죠, 뭐죠? 뭐라고 생각, 얘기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으냐면, 약간 주식회사 같이 회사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나름대로의 규모를 갖추고 있는 그런 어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어쨌든 어 이제 어부로서 이제 이제 그렇게 되는데, 여기에서도 아버지와 품꾼을 버려두고라고 하는 것은 결국 야고보와 요한이 이 아버지를 버려둔다라는 것은 좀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름대로 좀 큰 회사, 어, 제가 좀 들어보니까 이스라엘에 가보면 여기 이 야고보와 요한이 갈릴리 지역에서 이 어부 생활을 할 때, 어, 그때 어마어마 좀 규모가 있는 것처럼 어떤 그런 흔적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 아버지를 버려뒀다는 것은 육신의 아버지, 그냥 아버지를 버려놓은 어떤 그런 의미기보다는 이 아버지를 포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뭘 포기한 거예요? 여러분, 이 회사를 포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그물 하나, 배 한 척 포기한 게 아니라 어, 이, 이, 아, 야고보와 요한은 어, 아버지에게 어떻게 보면 금수저인 거예요. 그러니까 큰 회사를 가지고 있는 그 아버지 품꾼까지 막 있거든요. 근데 그 회사, 물려받을 그 회사까지를 내려놓고 떠나는 그런 것까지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자, 이십 절까지 어, 어떤 자들이 제자가 되어졌느냐라고 하는 거, 공부 많이 하고 유식하고 가문이 좋은 여러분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기보다는 비록 어부처럼 뭐 나름대로 좀 규모는 다르지만 그렇게 인정받는 사람들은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아, 그런 직종. 어, 그리고 제가 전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어, 이 베드로나 야고보가 어부가 된 이유는 어, 왜 어부가 된 거예요? 뭐 그의 부모님이 어부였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공부를 못해서 어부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교육 제도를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잖아요. 예, 애들이 태어나서 어느 정도 연령대가 딱 되어지면 다 함께 모여가지고, 다 함께 모여가지고 다 같이 공부를 시켜요. 근데 공부를 시키다가 하다가 아, 얘는 공부할 제목이 아니다 싶으면 어떻게 해요?
아, 너는 집에 가. 그래서 아버지 가업을 이어받아. 그러면서 이게 학년이 올라가면서 집으로 보내요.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남는 자가 뭐가 되냐면 그게 서기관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리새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이라고 한다면 그냥 뭐라고 생각하냐면 되면 공부를 너무 잘해서 똑똑해가지고 마지막 서울대까지를 간 사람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이에요. 그리고 중간에 야, 너는 공부할 머리는 아닌 것 같다. 가서 가업을 이어받아라 라고 해서 보내진 자가 누구예요? 이게 시몬, 이게 베드로하고 야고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나 유능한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거. 하지만 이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나중에 사도가 되었느냐, 오늘 나와 있는 것처럼 그런 거예요. 내게 주어진 지금 이 시간 이 일에 성실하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사람들. 이게 기본적인 조건. 그리고 예수님이 따라오라 라고 명령하실 때에 곧, 다시 말하면 내 상황과 내 감정과 내 생각과는 어, 내 생각이 어떻게 보면 이유와 핑계되어야 되지 않고 그냥 즉시 순종할 줄 아는, 어, 그리고 그 순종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들을 예수님께 내려놓고 포기할 줄 아는 그런 자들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질 수 있었다는 거, 이런 기억하시는 가운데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하나님 우리 모두가 제자 되어지길 원합니다. 충성된 자, 작은 일에 충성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 그리고 예수님 명령하실 때에 어, 곧 버려두고 따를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그런 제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십일 절에서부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더불어서 함께 어떤 사역들을 하셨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거는 시간적인 순서를 따라 설 기록한 건 아니고 어, 어떤 사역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정리를 한 겁니다. 어, 첫 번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내용을 보니까 예수님이 자, 회당에서 어떤 사역들을 하셨느냐면 말씀을 전하는, 증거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서기관들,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이 전하는 말씀의 수준과는 전혀 다른 굉장히 권위 있고 능력 있는 말씀을 선포하시는 내용들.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시골 촌사람이, 사실 예수님 촌사람이거든요. 나사렛 예수님이니까. 근데 이런 말씀을 전할 수 있지라고 많은 사람들이 놀랄 정도의 어마어마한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것 자체의 권위가 나타날 수밖에 없었겠죠. 그분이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하시고, 자, 이십삼 절에 보니까 또 어떤 사역을 하셨느냐? 자, 귀신 들린 사람을 어, 이제 구하는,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악한 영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데 그 악한 영의 다스림 가운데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어떻게 보면 거꾸로 얘기하면 그 악한 영을 명령하셔서 그 명령하심으로 인하여 그 악한 영이 순종하도록 하는 그런 축사 사역까지 예수님 하시게 되는데, 중간에 보니까 어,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요. 어, 그럼 뭐 거룩한 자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입을 닫게 하시지요. 이게 뭐 이 내용을 보면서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 믿음은 내가 지식적으로 예수님이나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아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왜냐하면 귀신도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니까. 그러니까 믿음은 결국 관계성이라는 거예요. 관계성. 예수님과 내가 어떤 관계 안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 이제 두 번째 사역이 귀신을 쫓는 사역을 이제 하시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넘어와서 시몬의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렸을 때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그 열병을 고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자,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사역을 하신 거죠. 어, 이제 말씀을 전하시고, 어, 그리고 어, 귀신을 쫓으시고, 그리고 육신의 병을 고치시는 이 세 가지 사역을 하시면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제 어, 예, 뭐라 그럴까요? 공생애를 시작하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갈릴리 지역의 모든 동네에 소문이 많이 나게 돼서 어, 이제 시몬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더니 그 집에 그 집에 많은 병든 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이 몰려와서 예수님께 고치심을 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마지막 이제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고 귀신을 쫓으시고 병을 고치시는 이 사역 자체가 어찌 보면 구약에 나와 있는 이 예언이 성취되어지는 어, 그런 현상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당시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어, 어떤 이런 역사하심을 우리가 좀 기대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어찌 보면 끊임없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악한 영으로부터 끊임없이 공격을 받고 있는 우리로 하여금 어, 어떻게 보면 그 영적인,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도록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심지어 육신적으로도 우리가 어 이제 병들 수 있거든요. 그 모든 것들까지도 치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경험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성도 되어진 자들의 특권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제 아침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천십구 년도는 하나님 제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짜 순종다운 순종을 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하심과 또 고치심과 또 이 축사사역, 이 영적으로 이 영적인 전쟁에 이기도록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을 경험하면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